아니 갑자기 웬 골드치즈! 자, 중국 킹덤에 골드치즈가 나왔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랜드마크, 한국 킹덤에 예전에 나왔던 그 랜드마크죠. 이거와 함께 출시된 이것도 패키지 사서 같이 나온 것 같고요. 아마 저도 이거 패키지 다 사서 설치해서 어느 패키지에 나온 건 모르겠지만 구매해서 설치해서 이렇게 나왔고요. 자, 에픽쿠키 같은 경우에는 페투치니 나왔고요. 고대 쿠키는 골드치즈 나왔습니다. 각성이 아니라 뭔가 좀 어색한 느낌? 야, 골드치즈 한국 킹덤에 나온 지가 언젠지 약간 뭔가 밋밋한 느낌. 골드치즈 출시돼도 여기서도 고대 쿠키는 바로 나오네요. 자, 한번 쭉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금해서 45,000개 뽑기 페투치니부터 먼저 뽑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연출 자체가 한국 킹덤하고 좀 다른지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这里是哪里？
일단 페투치니 등장씬은 뭐 똑같을 것 같아요. 완전히 독자적으로 다른 등장씬은 스킨 뽑기 같은 경우는 좀 다른데, 요거는 뭐 똑같죠?
哦，木乃伊。
페투치니가 처음 출시됐을 때 한국 킹덤에서도 되게 사기적으로 쓰였던 쿠키다. 여기까지만 뽑고, 자, 골드치즈로 바로 갑니다. 일단 확정으로 나올 때 등장씬 보겠습니다. 등장씬 좀 다를 수도 있으니까. 자, 요거 보겠습니다. 색깔 똑같겠지 뭐. 커터는 고대 쿠키니까 보라 색깔. 자, 하나 보라 색깔 커터가 뜨면 확정이다. 등장씬도 똑같을지. 제일 궁금한 게 중국 킹덤의 비스트는 언제 나올까? 저는 이게 좀 궁금하긴 해요. 물론 이제 세인트 릴리도 나오고 그래야 이제 제발! 오! 야, 바로 떴어!
金光闪闪的东 西就是 正的。
이제 세인트 릴리 나오면 이제 비스트 나오겠죠? 머지 않았습니다. 중국 킹덤도 아마 비스트가 세인트 릴리 나오고 곧 나오지 않을까. 야, 완전 똑같네 등장씬. 오, 요런 식으로.
这就是黄金起司王国的神。
요런 식으로. 여기는 천장이 240개. 야, 여기는 똑같이 다 240개 요렇게 돼 있네요. 보상 자체가 15단계까지. 자, 이제 스킵으로 갑니다. 무지성 스킵. 쭉쭉 더.
최소 45,000개 정도로 시작했으니까 완품 2개 그 정도만 나와도 확률이 지금 보면은 0.3. 이게 국룰이에요. 어딜 가나 킹덤은 고대든 각성이든 비스트든 픽업 확률은 0.3%. 항상 뭐 상위 등급은 똑같이 국룰 0.3%. 하지만 체감은 좋은 쿠키는 진짜 안 나옵니다. 더 안 나와요. 놀랍게도 여러분들 슈크림맛 쿠키 길드 뽑기에도 확률이 0.3% 가까이 되거든요. 근데 웃긴 건 슈크림은 진짜 잘 나와요. 잘 나올 때. 똑같아 0.3%가 아니야. 저 옛날에 이거 캠 키고 뽑기 할 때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때 13만 개 한 개 나왔었나? 그때 레전드 찍었었습니다. 골드치즈랑은 좀 뽑기 운이 진짜 없어. 여기서도 없네. 야, 4만 개에서 하나 나왔어. 너무한 거 아닙니까? 나름 저 기대해서 한 세, 야, 두 개째. 그래도 두 개는 주네요. 4만 몇 개에서 야, 두 개는 건졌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벤트로 중국 킹덤에서 제가 느낀 게 확실히 뿌리는 게 많기는 합니다. 생산 재료랑 커터, 크리스탈 그런 거 주는 이벤트고, 그리고 오르탐사대도 지금 하고 있고, 제일 궁금한 건 야, 골드치즈 초월까지 찍은 사람이 있네요. 3초월까지. 일단 완품까지 하나 더 얻고 페투치니 하나 더 뽑아서 야, 쌍으로 최종적으로 일단 뽑기 다 한 결과가 여기 이제 승급 이벤트, 승급 패키지도 나올 거거든요.
光 闪闪的宝物 是朕的，
중국 킹덤은 승급 패키지가 좋은 걸로 기억하는데, 맞아, 요게 좋아요.
朕本身就容光焕 发，赞叹吧。
여기 승급하면 보상 주거든요. 이게 정말 좋아. 승급하면 1성 보상, 2성 보상. 이게 진짜 승급했을 때 주는 보상이 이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거 받아서 뽑을 수 있는 게 너무 진짜 해자인 것 같아. 저 부분은. 야, 이거 나머지 뽑은 거는 아, 승급 제발 영혼석 두 개만. 아, 잠깐만요. 이거 영끌해가지고 한 번만 더 가보자. 조각 좀만 더 골드치즈 조각 나오니까 영혼을 갈아서 여태까지 과금으로 <laughs> 모아 놓은 걸 다 쏟아 붓겠습니다. 야, 영혼석 진짜 안 나와. 여기 있는 거 맞지? 확률에.
그리고 여기 마일리지 상점엔 커터도 파는데 항상 보여드리지만 재고가 제한되어 있습니다. 시간권이나 이런 것도 제한적으로 살 수 있고. 저 왜 안 뽑혀요? 어? 이거 뭐야? 뽑기 제한도 있어요? 픽업 뽑기 제한 있는 거는 처음 알았네? 와, 여기서 뽑아야 되겠네? 스페셜 뽑기가 제한 있는 거는, 오, 나왔다!
这么早就够了吧？
삼성까지.
第一次看。
<gasps> 뭐야? 10,000개? 이건 사야 돼! 눈 돌아갔다. 큰일 났다. 야, 이거 또 뽑기 또 해야 되네. 10,000개 빠르게 가겠습니다. 이거 총 몇 개지? 오야, 하나 더 뽑았어. 이거. 야, 2개 더. 하나만 더 안 되나? 야, 3개! 미쳤다.
闭上眼睛就能听到更多声音。
마지막에 터졌네. 그래도 이득 봤다, 이 정도면. 결국에는 뭐 가지고 다 털어냈지만 그래도 나름 많이 뽑아낸 것 같아요, 골드치즈. 야, 설마 승급해가지고 또 보상 주는 거니?
神庙出 征，尽情。
또 줘, 또! 야, 이거 언제 끝나, 이거! 또 갑니다. 하나 더? 아니, 이거 뽑기가 끝나질 않네. 아, 아쉽게 여기까지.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뽑기 결과 골드치즈 4성까지 페투치니랑 골드치즈 리뷰는 다음 영상에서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잊지 말고 구독 꼭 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